일부러 그래서 한 거야.
그래서 안 더라고요?
윤흥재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좀 따와야지.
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293m 거리의
제가 봤을 때는 실력적으로 못 딸 것 같은데.
이런 사람들 저거를 줘야지.
파4홀입니다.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많이 할 수 있는.
페이버요? 페이버 안 될 것 같은데 치는 거 보면요.
자, 이제 배판 있습니다. 배판.
이사?
16, 17, 18. 세월은.
오, good shot.
더 잘 치지?
네. 그러니까요. 안 된다니까요.
그래.
너무
7퍼 거리만 남기면 돼. 짤짤하게.
하늘구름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긴장 풀고 준비되면
인원까지 뺏어갈 것 같은데.
있어?
샷하세요.
오, 죽질 않아.
짧은 홀 아니야, 여기는.
메스터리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
샷.
아, 캐디가 좀 말하고 쳐. 캐디 삐져. 이제 말 안 한다, 이제. <laughs>
말 안 해도 나.
뛰셔서 말은 할걸?
브라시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손님이니까?
110.
그린이 힘들겠는데요. 보니까 이 짧아갖고 보니까
왜?
짧은 거리에 있는 것들이 그린 힘들더라고요.
그래? 아니야, 저기, 오바마 안 하면 돼.
브라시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5m 높아. 120.
120이면 115만 쳐.
120. 하나, 둘, 셋.
120? 오버인데? 맞바람 몇인데?
아, 요새는 아이언이 자신 하나 채가 없어.
안 나오는데 터치도 그냥
아씨.
그러니까 이상하게 왜 안 나오지?
이렇게
아, 진짜 같다.
땅.
뒷땅 나서 붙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짧아.
오, 붙었어.
그린에 붙었어.
붙었어. 5, 5, 8, 7.
오, 다 갔어, 그래도. 야, 이거 버디 퍼팅이야. 저기 오르막.
아, 진짜 안 났으면 자동인데. 방향도 좋았고.
와이드 좋아.
하늘구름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일단 내가 니어. 현재 붙었어.
깠다.
이게 니어가 있어요?
지나가, 훅훅훅.
깠는데 많이 안 가네.
일단 내가 니어.
훅 까면은 나는 까면 훅 가던데.
메스터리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래서 아, 깔 것 같다 그러면 천천히 치면 돼. 아, 깔 것 같은데.
Good shot.
좀 짧아요.
뭐가 good shot이야?
짧아.
Good shot이 아니야.
계속 짧아요. 이상하게 계속 짧아요. 이게 50,
윤흥재감님 수행할
몇 도야? 56도?
52도,
차례입니다.
56?
52도 90m 가야 되는데 여기서 70m밖에 안 가요. 필드에서는 50, 90m 가거든요. 잘못 놓고 치는 거예요. 아니면 너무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
오, 섰어.
딱 써버렸어, 씨.
섰어. 우와.
런이 순상이처럼 좀 런이 있었으면
대단하십니다.
메스터리행님 수행할
그러니까.
2m 안짝에 놓는 건데.
차례입니다.
나이스. 셋.
어우, 이제 퍼팅 안 하려고.
오.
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.
퍼팅을 하기가 싫었습니다.
아, 내리막 세지도 않네.
하늘구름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경기 좋아하는 거리 아니야. 10m 안짝. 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 파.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.
그래도 딱딱 원 안에 집어넣는데?
고추 조카반.
브러쉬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5m.
순상이가 두 컵 반이면 나는 두 컵 되겠네.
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 오르막 감안하세요.
컵반. 오르막 감안해서 5m. 세세. 세!
에이, 세질 않아. 거리는 많아.
나이스 파.
한 컵 반.
윤흥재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1m.
야!
나이스.
다 텄어요.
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.
퍼팅이 안 들어가. 많이 남았다.
왜 안 줘?